이 정신병자 집단들아. 아직 4월 6일 안 끝났어. 한 사람을 한평생 스토킹하고 괴롭히고 주거침입하고 강간하고 한 가정에, 한 집의 가정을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만들어버렸고 한 집안을 이렇게 짓밟으니까 기분이 어때? 돈이 없어. 이 집에서 이사 나가고 싶어도 돈이 없어. 맨날 맨날 엄마는 일수빚을 갖고 살아. 맨날 맨날 일수빚을 갖고 살아. 갚아도 갚아도 빚이 끝이 없어. 캐피탈 살아나면 또 일수빚을 그거를 또 줘. 지금 내 앞으로만 해도 캐피탈 4천이잖아. 어? 내가 제일 조금 갖고 있는 거야 지금. 우리 집이 빚이 어마어마해. 일수가 수억이 있다고 생각해봐. 그 일수빚이 3, 4억이 있다고 해봐. 내가 동생들 빚까지 다 합쳐서 5억이라고 하는 거야. 학자금, 생활비 대출까지 하고 이런 거 전부 다 합쳐서 우리 식구 빚이 5억이야. 우리 월세 살아. 500에 30만 원. 어? 기름도 한 통 한 통 사다 넣어야 돼. 나 여기 살아도 시설이 좋아 보였지? 나도 도시가스 안 써. 그거 쓰면 다 돈이야. 이렇게 가난한 사람을 왜 괴롭혀? 학교도 특별전형으로 갔어. 어? 특별전형 나라에서 돈 줘서 가는 거 가난한 사람. 여기도 주거급여 받고 있잖아. 도대체 우리 집을 왜 괴롭히고 우리 인생을 왜 다 망쳐놨어? 어? 나 이제 학교 안 가. 나 학교 가면 죽을까 봐 무서워서 못 가. 그리고 이제 법조인 같은 거 안 할 거야. 하기 싫어. 끔찍해. 정신병자들 봐. 그걸 소송이라고 하고 있어? 소장도 못 쓰는 애가 내밀은 걸 판사가 청구 기각 각하도 안 하고 그걸 계속 문자를 보내고 있어. 윤석열, 김건희, 니네 대통령 평생 해먹고 살아. 나 관심 없어. 우리 아빠만 돌려달라고. 우리 아빠 살아있어 분명히. 임종 때 임종을 하면 사람이 죽을 때까지 옆에 같이 있지. 가족이 숨 끊어질 때까지. 왜 중환자실에서 나가라 그랬어? 어?
그래, 나 안 보이는 존재가 나 살려줬어. 보이지 않는 존재가 나를 살려줬어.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 버렸어. 그래, 내가 죽었어야 됐지. 내가 춘천 동부 아파트에서 내가 죽었어야 됐어. 너네가 나를 죽이려고 그랬잖아. 근데 내가 여기 부산에 왔어. 근데 웃긴 게 인천 청라 더샵에 사는 나오는 김신조 외삼촌 부부가 우리 집을 죽이려고 했다는 거야. 나신의 김신혜가 우리 가족을 죽이려고 했다고. 왜 도대체? 니들이 우리 집 도와주는 것도 아니었잖아. 길에서도 사과 파는 아저씨를 왜 데려갔냐고. 27년을 부산 와서 그렇게 길바닥에서 장사하고 살았어. 새끼 키운다고. 나 나오는 김신주 산채로 배 갈라버리고 싶어. 딸 세년도 다 똑같이 만들어버리고 싶어. 우리 집 그만 괴롭히라고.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. 돈 주면 나간다는데 그 돈을 안 주려고 이제 나를 죽이려고 그래. 그래, 나 그 돈 받아야 나가. 돈 없어서 방 구할 돈도 없어. 당장 이사 간다 해도 이사장 구할 돈도 없어. 그만 좀 괴롭히라고 사람을 좀! 도대체 뭐하는 애들이야. 나한테 총 한 자루만 줄래? 나오는 김신조 외갓집 전부 다 싸 죽이고 강간범 주거침입이 안 잡은 경찰 저 새끼들 배 다 갈라버리고 우리 아빠 가짜 수술한 의사 모가지 따버리게. 너네들은 사람 새끼가 아니잖아. 여기 집주인 가족, 여기 사직동 동원아파트 105동 왔다 갔다 하는 애들 다 갖다 참수시키고 싶어. 참수. 너네들은 사람 새끼 아니야. 다 죽어 없어져야 돼. 그러니까 평생 사직동에 살면서 종질이나 하고 살지. 그러니까 병원 가면 맨날 너네들 잡아 죽이는 거야. 그래, 내가 해운대 백병원 의사 용서 못하는 건 맞는데 나는 네가 하는 일에 찬성해. 사직동 사람들 오면 계속 계속 죽여서 제물로 써. 난 찬성해. 네가 한 행동 찬성해. 너는 계속 의사하면서 잘한 거야. 이런 정신병자들 다 갖다 제물로 써.
한국의 의학 발전을 위해서 다 갖다 제물로 배 갈라버리고 인간 실험에 자르고 굽고 점 찍고 계속해. 불쌍한 우리 아빠만 내놔. 우리 아빠가 무슨 죄야? 길에 서서 장사해서 365일 비가 쏟아져도 장사해. 그거 안 팔면 일수 하루를 못 막아. 맨날 맨날 일수 찍고 살아. 맨날 맨날. 갚아도 갚아도 끝이 없어. 아무도 돈 안 빌려주잖아. 형제고 뭐고 김시대 심시대 아무도 돈 안 빌려줘. 나오노 혼자 15억짜리 아파트 살면 뭐해. 우리는 길에 그래 깡통거지라고 그랬어. 김신주 외삼촌이. 그렇게 살았어. 추워가지고 모자 뒤집어 쓰는 집에서 겨울을 나야 돼. 올 겨울에도 얼마나 저 집은 추웠겠어. 어? 아빠도 없고 기름 한 통 한 통 사러 다니고 있잖아. 구루마 끌고. 그치? 제발 그만 괴롭혀. 진짜 다 죽여버리고 싶어. 나 살인을 이해해. 전국에 살인마들 있지. 제발 여기 아파트 와서 다 죽여버리면 안 돼? 내 소원이야. 여기 와서 저것들 다 죽여줘, 제발. 다 죽여버려줘.